아이가 아, 엄마 뻐근해 라고 합니다. 그래도 뭐 뻐근한 거 어떻게 어쩔 수 없지. <laughs> 좀 예뻐지려면 그 정도는 참아야지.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오희정입니다.
오늘 주제는 지난 시간에 둘째 자녀에게 해주시는 교정치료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 오늘은 첫째, 첫째에게 해주시는 교정치료가 뭔지 궁금합니다.
네, 지난번에 저희 초등학교 일 학년 둘째 아이한테 프리올소 코숨테이프 이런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그 지금 첫째는 초등학교 오 학년이거든요. 오 학년쯤 됐을 때 하는 교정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물론 치령이 좀 빠르거나 느린 거에 따라서 다를 순 있는데 저희 아이는 치령이 좀 빠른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유치가 하나도 없고요. 영구치가 다 나온 상태고 제일 마지막 칠 번 치아가 조금 나오려고 하는 그런 정도의 상태라는 걸 감안하고 들으시면 되겠고요. 저희 아이도 이제 음, 어렸을 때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일 차 교정 치료를 해줬어요. 일 차 교정 치료를 이렇게 뺐다 꼈다 하는 가철식 장치로 악궁을 확장, 일주일에 두 번씩 돌려주세요 하면서 저희 많이 하시는 거, 그걸 가지고 이제 가철식 악궁 확장을 했었고, 그 당시 했던 이유가 악궁이 너무 좁아서 삐뚤빼뚤한 걸 조금 펴서 양치를 좀 편하게 해주자. 그리고 나중에 혹시라도 송곳니가 매복되지 않도록 자리를 조금 만들어주자 하는 목적으로 시행했던 거고요. 일 차 교정 치료만 하고 끝나면 좋겠지만 대부분 그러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 차 교정 치료, 영구치 교정으로 넘어가는데 그 시기가 뭐 초등학교 오 학년 혹은 중학교 일, 이 학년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저희 아이는 좀 빨리 교정을 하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이제 발치 교정 치료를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던 상황이어서 음, 약간 돌출감이 있을 수 있는 안모였기 때문에 발치와 비발치를 고민하다가 저 역시 발치 치료를 했었고, 저희 아이도 좀 삐뚤빼뚤한 게 심해서 다시 발치 교정 치료를 하게 됐습니다. 아니, 일 차 교정 치료를 했는데도 또 발치 교정 치료를 한다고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지만, 돌출감이 심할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에는 그걸 무리해서 확장을 해서 펴고 입, 입이 튀어나오는 것보다는 발치를 하고 이제 어느 정도 안모를 예쁘게 입이 나오지 않도록 해주는 것도 또 아이에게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이제 각자의 선택이죠. 나는 조금 입이 도톰해 보여도 내 치아를 다 보존하는 게 좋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나는 입이 나오는 건 절대 싫어요. 그냥 최대한 예쁘게만 해주세요 하는 분도 있잖아요. 근데 저희 아이나 저도 어느 정도, 음, 네 개의 작은 어금니, 소구치를 발치하고 차라리 입술이 튀어나오지 않도록 하자. 왜냐면 저도 심각한 돌출입이었기 때문에 제 그 유년 시절의 그 돌출감을 아이한테 결코 물려주고 싶지 않더라고요. 저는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어렸을 때 엄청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저는 이십 대 때 이제 교정을 시작했는데 발치 교정을 하고 저는 너무 만족한 케이스였고 실제로 입이 많이 들어가서 약간 무슨 초등학교 때 졸업사진하고 지금 저를 보면 무슨 성형수술을 엄청 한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이도 어차피 저를 닮아서 비슷할 걸 예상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발치 교정 치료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발치 교정 치료를 했을 때 이제 장치를 골라야 될 거 아니에요. 저는 어렸을 때 이렇게 브라켓 교정을 했거든요. 심지어 저는 이런 세라믹 교정도 아니었어요. 라떼는 <laughs> 이게 또 좀 뭐 그렇게 흔한 것도 아니었어가지고 저는 어렸을 때 이렇게 아예 메탈로 된 교정으로 어, 스무 살 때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당연히 당시에 많이 아팠죠. 요 바깥에 장치에 쓸리기도 하고 그때는 심지어 자가결찰도 아니어서 손으로 하나씩 브라켓을 다 결찰을 해야 되는 타이 형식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와이어 하나 풀리면 찔리고 엄청 아프고 했었는데, 그리고 또 발치 공간 다치다 보면은 와이어가 뒤로 빠지면서 뒤에 계속 찔리잖아요. 이런 거를 물론 뭐 해야 되는 경우도 있죠. 아이가 정말 협조를 뺐다 꼈다 하는 협조를 못 해주는데 진짜 꼭 교정치료를 지금 시켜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할 수도 있지만, 저희 아이는 제가 좀, 좀 기다렸어요. 그래서 이거보다 너가 협조만, 너가 뺐다 꼈다만 할 수 있으면 이게 훨씬 편한데 네가 지금 하기 싫으면 안 할게 라고, 저희 아이는 지금 제 유튜브를 볼 일이 아마도 없을 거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이가 하기 싫다는데 제가 억지로 해주고 싶진 않았었어요. 양치도 해야 되고 장치도 뺐다 꼈다 본인이 챙겨서 해야 되고 이 장치도 닦아주고 관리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저도 워킹맘인데 이걸 따라다니면서 할 자신이 사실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너가 하루에 스무 시간씩 껴줘야 돼. 양치할 때 밥 먹을 때만 빼고는 계속 껴야 돼. 그리고 잃어버리면 안 돼. 잃어버리면 이게 되게 비싼 <laughs> 장치거든. 저도 돈을 내야 되기 때문에 인비절라인 미국 본사에다 저도 다 돈을 내고 해주는 겁니다. 저희 아이도. 그래서 이거 되게 비싼 장치야. 그래서 잃어버리면 안 돼. 근데 너 할 수 있겠어? 해서 이제 저희 아이도 좀 고민을 했죠. 음, 자기가 정말 잘 할 수 있을까? 내가 이걸 낄 수 있을까? 하다가 제가 먼저 집에서 인비절라인 교정을 하는 걸 보고 아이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겠다고 생각했나 봐요. 엄마가 하는 걸 한번 봤으니까. 그래서 나 그냥 어차피 할 거면 지금 그냥 할래. 이렇게 해서 발치도 그냥 음, 나 발치 괜찮아. 나 그냥 예쁘게 입이 들어가면 좋겠어 해가지고 발치 교정, 소구치 네 개 발치하고 인비절라인 해서 지금 이걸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참 잘 꼈어요. <laughs> 참 잘 꼈는데 점점 약간 요령을 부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살짝 무슨 뭐 체험학습 가면 잠깐 빼놓고, 주말에 잠깐 빼놓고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빼놓은 시간만큼 좀 더 더 끼고, 만약에 일주일에 체인지를 할 거라면 열흘 혹은 이 주까지 끼게 하면서 계속 맞는지 이제 체크를 해주고, 잘 안 따라가는 장치가, 어, 치아가 있으면 고무줄도 끼고 하면서 무리 없이 이제 살살 달래가면서 끼는 중입니다. 아이도 그래서 협조적이고 당연히 본인이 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꼈어 안 꼈어 그러면 안 꼈어 하면서 약간 음, 뭔가 찔리는 듯한 그런 얼굴 표정으로 열심히 끼고 있어서 초등학교 오 학년, 뭐 초등학교 육 학년 이 정도 협조가 잘 되는 친구들은 충분히 시작을 할 수 있는 장치고, 만약에 어, 나는 전혀 교정치료 생각이 없다, 초등학교든 중학교든 고등학생이든 나는 정말 하기 싫다 이러는데 억지로 끌고 오면 인비절라인이든 브라켓 교정이든 정말 힘들 가능성이 큽니다. 일단 아이가 양치를 잘해줘야 되는데 양치를 안 하면 뭘 하든 이가 썩을 수 있거든요. 물론 장치 주변이 더 썩기가 쉽지만 인비절라인도 양치 안 한 채로 이걸 낀다고 생각해 보세요. 치아가 다 썩겠죠. 그래서 장치에 따라서 물론 인비절라인이 양치하긴 수월하나 얘도 이, 이가 안 썩는 건 아니다. 아무것도 없을 때도 치아가 썩잖아요. 그런 걸 고려하셔서 아이에게 동기부여가 된 후에 저는 이제 아이가 협조만 된다면 브라켓 교정보다는 인비절라인이 일단 양치하기가 쉽고 치실하기가 좋고 덜 아파요. 어. 속 안에 치아가 움직일 때 통증은 무조건 있죠. 인비절라인도 단계를 가, 바꿔 낄 때마다 아이가 아 엄마 뻐근해 라고 합니다. 그래도 뭐 뻐근한 거 어떻게 어쩔 수 없지. <laughs> 좀 예뻐지려면 그 정도는 참아야지. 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죽겠다는 친구들은 없어요. 그리고 처음에만 뭐 타이레놀 한두 알 먹을까 말까 하는 것도 열 명 중에 한두 명 정도? 대부분의 아이들은 뻐근해 하면서 가가지고 간식 다 잘 먹습니다. 그래서 잘 먹으면 그 정도는 감안하고 그냥 좀 예뻐질 때는 그런 건 감수해야 된다. 그리고 또 끼다 보면 하루 이틀 끼다 보면 그 뻐근한 느낌이 점점 없어집니다. 잘 낄수록 덜 아파져요. 그래서 열심히 끼고 있어라 이렇게 하고 저희 아이는 이제 인비절라인으로 치료를 지금 현재 진행 중입니다.
네, 원장님, 그러면 인비절라인이 끝나고 나서도 그 뒤에 유지장치도 붙여주시나요?
아, 그, 어, 윗니 아랫니 안쪽에 붙이는 고정식 유지장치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그걸 이제 교정을 하고 나면 대부분 그 고정식 유지장치는 부착을 해드려요. 해드리는 게 서로 술자나 환자나 마음이 좀 편하고, 끝나고 나서 맨날 인비절라인을 잘 끼시면 모르겠지만 안 끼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그러면 그 유저, 유지장치를 부착을 해놓으면 이제 한 번씩 와가지고 떨어졌는지 잘 붙어 있는지만 체크를 하면 되고, 그 외에 뺐다 꼈다 하는 유지장치 이런 걸 또 해드리면은 한 뭐 요건 한 이 년 정도 쓰다가 없애버리고 이제 입안에 붙어있는 와이어는 계속 유지를 하고 있을 텐데, 저희 아이도 처음에는 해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보통 그거 반영구적으로 유지하긴 하거든요. 이제 환자분들이 아, 이런 걸 안 끼게 되면 다시 치아가 틀어지니까 저희 아이도 이제 어느 정도 본인이 뭐 너무 불편하다 하기 전까지는 붙여서 유지를 해줄 생각이고요. 사실 요즘에는 비베라 유지장치라고 해서 투명한 인비절라인 유지장치를 조금 인비절라인보다 조금 더 두꺼운 걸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 걸로 전환을 하는 걸 고려해 볼 수도 있겠지만, 음, 어느 정도 치아가 좀 자, 옮겨진 자리에서 안정화되고 나서 자리를 잡은 다음에 아이가 좀 커서 본인이 정말 비베라를 잘 때 잘 낄 수 있다, 이럴 때 와이어 유지장치를 제거하는 걸 고려해 볼 수 있을 거고요. 성인분들의 같은 경우에 난 정말로 와이어 유지장치는 못 붙이겠어요, 비베라로 하고 싶어요, 이렇게 하면 음, 본인이 안 꼈을 경우 치아가 틀어지거나 공간이 벌어지거나 다시 삐뚤빼뚤해질 수 있다는 걸 이제 동의서를 쓰셔야 되겠죠. 동의서를 쓰고 그렇게 돼서 삐뚤빼뚤해지면 다시 재교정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땐 당연히 대-, 재교정 치료 비용이 부과가 되고 시간도 걸리기 때문에 그걸 술자나 환자나 누구나 원하는 상황은 아니에요. 잘 끝난 걸 잘 유지하셔야 저희들도 마음이 좋지, 또 삐뚤어져서 왔어요, 재교정 치료해주세요 이러면 서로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정말 잘 유지를 하겠다라고 이제 어른들은, 성인 같은 경우는 그런 동의서를 받고 비베라 유지장치를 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물론 처음에 추천은 와이어 유지장치를 좀 붙이시고 안정화, 안정화되는 거를 그래도 한 이 년쯤은 기다리셨다가 정 치석이 많이 껴서 불편해요 하면 그때 한번 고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원장님 오늘 말씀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